건강관리 잘하면 백 살은 기본이고 자칫하면 백이십 살까지 산다는 말이 있더군요. 그런데 이 말이 나에게 적용되는 인생이라면 행복일까요? 불행일까요? 고비 풀린 밥값에 들썩이는 소주값, 미친 난방비에 건강보험료 폭탄이 터지는 현실에서 행복한 노후를 꿈꿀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 오히려 돈 없이 늙는 걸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지 않겠습니까? 콕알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돈 없이 늙는 걸 걱정해야 하는 현실에 가까운가요? 아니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행복한 노후에 가까우십니까? 안녕하세요. 은퇴살이 사십 년 해법 찾기를 고민하는 제삼의 나이 연구소장 이종범입니다. 한동안 하늘을 찌를 듯 치솟던 주택가격이 거침없이 떨어지는 롤러코스터를 올라탔는지 여기저기 반토막 이야기가 무색하리만큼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더 떨어지기 전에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어르신들이 늘어나고 있더군요. 소득은 없는데 미친 물가로 생활비가 치솟는 현실을 감안하면 자산 대비 부동산 비중이 월등한 우리나라 현실에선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난 십 년 동안 나름 은퇴 준비를 했지만 요즘 우편물 수거할 때면 가슴이 두근거리곤 합니다. 은퇴 전엔 잘 못 느꼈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우편함에 꽂힌 각종 고지서가 주는 압박감이 적지 않더군요. 이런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은퇴 후에 소득이 줄거나 발생하지 않는 은퇴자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제 친구들도 이미 은퇴를 했거나 속속 은퇴 정거장에 도착해서 출구로 나가는 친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을 보면서 쉽게 알 수 있는 특징이 한 가지 있더군요. 한숨을 쉬는 횟수였어요. 생각보다 한숨 쉬는 횟수가 많았거든요. 당당했던 어깨 위에 바위를 얹어 놓았는지 병든 닭이 따로 없었습니다. 제 눈에 비친 친구의 모습은 갈 곳과 할 일에 대한 준비 없이 은퇴한 후유증을 앓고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괜찮은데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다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모처럼 만나서 소주 한 잔 기울여도 은퇴 전처럼 즐겁진 않답니다. 밥값, 술값은 현실이니까요. 요즘 같은 살인적인 물가가 계속되는 상황에서는 한숨 소리는 천둥치는 소리에 버금갈 만하지 않습니까? 제 귀엔 친구의 한숨은 그렇게 들리더군요. 콕알tv 시청자 여러분, 은퇴자에게 가장 두려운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은퇴 후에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개인마다 처한 상황이 다른 만큼 제가 하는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꼭 참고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은퇴 후에 두려워할 것들 중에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돈 없이 노후를 보내는 것입니다. 굳이 탈무드의 기록을 빌리지 않더라도 돈 없이 노후를 보내는 건 재앙 아니겠습니까? 보편적으로 은퇴자들이 원하는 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죽을 때까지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살 수 있을 정도면 족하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군요.
그래서일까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지었던 로버트 기요사키는 이런 말을 전합니다. 세계 인구의 고령화로 은퇴 인구가 점점 늘고 있다. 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의 가장 큰 걱정은 역시 돈 문제다. 설문에 응한 사람 가운데 거의 오십 퍼센트가 죽기 전에 돈이 떨어지게 되는 상황, 노후를 돈 없이 보내게 되는 상황이 가장 두렵다고 답했다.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돈에 대한 걱정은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돈으로 통하는 만큼 당연한 걱정이고 두려운 일이겠죠. 늘 하는 말이지만 퇴직 후에 짧게는 이십 년, 길면 사십 년은 돈 없이 보낸다는 건 무소유를 실천하신 법정 스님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안 먹고 안 입고 안 아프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본 적도 없지만 어딘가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말도 저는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은퇴 후 두려워하는 것들 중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회적으로 갇히는 관계 빈곤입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인 만큼 시간이 흐를수록 누군가의 기억에서 서서히 잊히게 마련이죠. 특히 비즈니스로 얽힌 사회적 관계는 혈연이나 학연에 비해서 연결고리가 단단하지 못한 만큼 서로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얼마든지 예측할 수 있는 현상인 만큼 이상할 것도 없죠. 진짜 두려운 것은 비즈니스와 상관없이 혈연, 학연, 지연, 그리고 사회인으로 연결된 고리를 자기 스스로 끊어내는 것입니다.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디 있느냐고 반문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엄연히 존재하는 일이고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존재하는 위험 중 하나가 관계 빈곤으로 인한 사회적 고립입니다. 콕알tv 시청자 여러분, 혹시 가장 많은 고독사 연령대가 어느 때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케이비에스 파노라마 한국인의 고독사 연구에 따르면 삼십 대에서 칠십 대 연령 중에서 오십 대 고독사율은 이십구 퍼센트로 압도적 일 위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서울 이십오 점 사 퍼센트, 경기 이십 점 이육 퍼센트로 인천이나 부산에 비해서 역시 압도적 고독사율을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본 연구에 참여했던 한 연구위원은 통계에는 구체적으로 잡히지 않지만 경험적으로 볼 때 오십 대 남성이 이혼한 이후에 직장을 잃고 지병이 있는 경우에 고독사가 많았다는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의 이면을 좀 들여다보면 관계 이상, 소득 단절, 원치 않는 질병이 결국은 고독사를 만드는 주범들이고 이는 결국 함께보다는 홀로 있어야 하는 삶을 부추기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을 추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참고할 것은 남성과 여성의 관계 맺기 방식입니다. 중년의 배신을 썼던 김용태 한국심리치료상담학회 회장은 남성은 파워 관계를, 여성은 정서적 관계를 중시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길 남성은 누가 나보다 센가, 누가 나보다 권력을 더 많이 갖고 있냐에 예민하다. 이런 사람들은 조직사회에서 잘 산다. 대표적인 예가 깡패 조직이다. 형님, 한마디로 관계가 정리가 된다. 하지만 조직을 벗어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 파워와 조직으로 맺어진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 대부분의 관계가 원점으로 돌아간다. 하지만 여자는 다르다. 정서적 관계가 중요하다. 누가 내 느낌을 알아주나, 누가 내 느낌을 나눌 수 있냐에 집중한다. 이런 관계는 명함이나 직위에 상관없이 유지기간이 길다. 정리하면 남자는 자신의 어깨 위 계급장에 힘을 잃는 순간 고독해지고 그로 인해서 스스로 갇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해법은 여성의 관계 맺기 방식입니다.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사회적 관계를 만들지 못하면 결국은 맨 땅에 던져진 붕어 신세를 면하기 어렵다는 말로 해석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은퇴 후에 관계 빈곤에 빠지지 않으려면 평소 업무에 국한된 관계 맺기만 집중하지 말고 정서적으로 폭넓게 교감할 수 있는 대상을 만드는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이죠. 그렇다고 다른 사람이 해결해 줄 수도 없는 일인 만큼 은퇴 이후에 관계 빈곤의 함정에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 문제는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특히 남자들은 말이죠. 은퇴 후 두려워해야 하는 것들 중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자식에게 짐이 되는 노후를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식이라면 누구라도 부모의 노후를 걱정하겠죠. 문제는 더 걱정되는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콕알tv 시청자 여러분은 부모님을 떠올릴 때 무엇이 가장 걱정되십니까? 저는 이 질문을 교육장에서 수도 없이 드렸지만 가장 많이 들었던 답변은 부모 건강과 의료비였습니다. 형제라도 많으면 십시일반 하겠죠. 하지만 그것도 아닌데 더하여 부모의 의료비까지 부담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도 그렇고 부모 자신도 그렇고 가장 걱정되는 질병이 뭐냐고 추가로 물어보면 치매라는 공통의 질병이 자주 언급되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치매를 포함해서 각종 노인성 질환이 발생하게 되면 자녀들의 고민이 커지는 건 기본이고 자녀이고 핏줄이기 때문에 외면할 수 없는 세 가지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첫째, 재택간병을 할 것인지 시설간병을 할 것인지 결정하는 일이죠. 둘째, 가족이 간병 수발을 들 것인지 간병인이 수발을 들게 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셋째, 어떤 방식으로 누가 간병하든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 비용을 누가 어떻게 부담할 것인지 결정하는 일이죠. 이 세 가지 고민의 기저에 깔린 공통분모는 단연코 돈입니다. 그러니 돈 문제는 은퇴 후에도 발목을 잡는 일이고 이 문제를 소홀히 하면 결국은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노후를 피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저는 올해 구순을 맞이한 아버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직은 건강하셔서 의료비에 대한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받는 기초연금, 국가유공자연금, 그리고 제가 매월 드리는 용돈을 합하면 적지 않은 월소득이 발생하죠.
지금 생각하면 그런 아버지가 제 아버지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제 어머니는 오십 대 초반 당뇨 합병증과 심장 판막증으로 어머니 인생의 삼분의 일을 투병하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가족들이 오랜 기간 경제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지금은 그때 어머니를 위해서 가족들이 희생했던 것을 아버님을 통해서 다시 보상받는 기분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되었네요. 은퇴 후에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겠습니까? 그 두려움을 떨쳐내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재산이 많든 적든 평생 모은 재산은 부부가 모두 쓰고 간다는 생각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계관리를 이득을 주고받는 업무적 관점이 아니라 정서적 관점으로 확대하는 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인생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